안녕하세요. 창창티비의 허주일입니다. 저는 지금 부산에 있는 힐튼 호텔에 와 있습니다. 주변을 보시면요, 바다라든지 아름다운 카페 이런 것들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봄이 시작된 것 같아요. 겨울은 끝난 것 같습니다. 연구개발 사업들이 이월 이십팔일까지 마감인 과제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어제까지는 거의 몇 주 동안 잠도 못 자고 굉장히 바쁜 시간을 보냈고, 봄은 바야흐로 창업의 계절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중소기업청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지원하는 지원사업 중에서 가장 중요한 창업성장과제, 디딤돌 과제가 어제 이월 이십팔일까지 접수 마감을 했어요. 그런데 네, 창업성장과제는 일 차 사업은 이월 이십팔일까지 접수 마감이지만 이 차 사업, 삼 차 사업, 사 차 사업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 세 번이나 기회가 남아있으니까요. 이번 일 차 사업에 신청하지 못하신 분들은 이 차, 삼 차, 사 차 사업을 노리시면 됩니다. 창업성장과제는 기업을 설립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칠 년 이내의 기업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 제한이 없는 사업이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 년에 대략 천억 정도의 예산이 소요되고요. 일 차 때 한 삼백억 정도, 그리고 남은 칠백억을 가지고 세 번의 지원을 진행하게 됩니다. 창업성장과제 신청하는 방법도 굉장히 다른 과제들에 비해서는 간단한 편이에요. 중소기업청의 과제들은 첨부 서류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런데 창업성장과제 같은 경우에는 사업계획서 열다섯 페이지 이내로 작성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용을 작성하는 것도 그렇게 까다롭지가 않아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 포맷, 기본 포맷을 채우다 보면 십오 페이지는 금방 차게 되어 있거든요. 결국 어, 어떤 사업을 할 것인가, 어떤 내용으로 채울 것인가, 문장을 잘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가 어떤 사업을 할 것인지 그 사업 내용을 충분히 강조하는 것, 그것만 잘해내면 됩니다. 맨 먼저 나올 거는 사업의 개요입니다. 기술의 개요. 이 기술은 무엇이다 라는 걸 간단하게 요약하고 그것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그림을 그려서 강조하는 게 중요하죠. 근데 그 그림을 그리고 난 다음에는 기술 개발의 배경 같은 것들, 현황 같은 것들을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이 기술이 왜 필요한지 그 필요성을 강조하기 위한 내용들을 적어주면 됩니다. 예를 들면 사회적으로 이런 서비스가 꼭 필요하다. 그리고 이런 기술 분야는 요즘 뜨고 있으니까 기술 개발이 완료되면 충분한 매출을 만들어낼 수가 있고, 이 기술은 전후방 산업을 활성화시켜서 신규 일자리 창출을 할 수 있다. 이런 사회적인, 기술적인, 경제적인 부분을 강조해주면은 기술 개발의 필요성이 충분히 강조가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온 부분은요, 기술의 독창성과 차별성을 강조해줘야 되는데요. 독창성은 지금까지 있었던 것이 아닌 내가 새롭게 도입한 내용을 적어준 거고요.
그리고 차별성은 지금 있었던 것들과 내가 개발하려고 하는 기술을 비교해서 이것보다는 내가 개발하려고 하는 기술이 더 좋은 기술이다 라는 것을 강조해주면 독창성과 차별성에 대한 내용을 충분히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기업이 그 기술 개발을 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가? 선행 연구는 뭐 특허 조사를 해가지고 이런 비슷한 특허가 있다라는 내용은 양식 안에 어차피 쓰게 되어 있어요. 그거 외에 이 기술 개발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준비했는가, 하다못해 비엠을 정교화하기 위해서 어떤 내용들을 준비했는가, 이런 내용들을 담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갈 내용들은요, 기존의 선행기술, 특허를 조사한 내용들을 도표 안에 넣어주는 작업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기술 결과물에 대한 보안 계획을 넣어주게 됩니다. 그 보안 계획에는 두 가지 방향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연구 결과물을 어떻게 하면은 잘 보호할 수 있을 것이냐. 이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특허로 출원한다. 그리고 기술 임치 제도를 이용해서 기술 보호를 제도적으로 충분히 뒷받침을 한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줘야 됩니다. 그리고 연구원에 대한 지원이라든지, 그리고 환경을 어떻게 유지하겠다라는 내용을 강조해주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로 기술개발 내용을 이야기해주는 부분이에요. 기술개발 내용은 한 페이지 정도를 꽉 채워가지고 A, 무슨 파트를 개발한다. B, 무슨 파트를 개발한다. C, 무슨 파트를 개발한다. 라는 형태로 적어주시고요. 거기에 이제 성능 지표로 표 안에 우리가 어떤 개발 목표를 설정했나, 그 지표를 써줘야 됩니다. 뭐 무슨 속도라든지 무슨 정확도, 인식 수준, 이런 것들을 적어서 성능 지표는 꼭 다섯 가지 이상으로 적어주시는 게 좋고요. 기왕이면은 동일시험기관의 평가를 한다라고 적는 게 좋고요. 동일시험기관의 시험에 적합하지 않은 부분일 경우에는 자사에서 자체 평가를 하고 그 평가 기준을 명확하게 제시하겠다라는 내용을 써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본문에 해당되는 기술개발 내용에 관한 부분은요, 아무리 못해도 열다섯 페이지 중에서 두 페이지나 세 페이지 정도는 할애해 줘야 돼요. 내가 개발 목표로 제시했던 그것을 어떤 과정을 통해 가지고 개발하게 될 것인지, 기왕이면 도표라든지 플로우 차트, 블록도 같은 것들을 충분히 제시해 주고요. 기왕이면은 그 제품이나 서비스가 나왔을 때 어떤 형태로 구형될 것인지 예상도 같은 것들도 넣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뒷부분에 나오는 것들은 참여기관들의 역할들을 적어주시면 좋고, 연구개발 일정표를 적어줄 때 양식에는 뭐 여섯 칸, 여덟 칸밖에 없는데요. 기왕이면 열 개 이상의 요소들을 넣어서 십 단계, 이십 단계 정도로 일정표를 작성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거는 장비죠. 우리 회사는 가지고 있는 게 피씨밖에 없다. 그렇더라도 그 피씨의 사양을 적어서 우리 회사가 연구개발을 하기 위해서 뭐라도 가지고 있다.
어, 빈손은 아니다 라는 걸 강조해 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사업화 계획이죠. 사업화 계획에 아무리 우리 회사가 신규 회사라고 하더라도 이 기술 개발이 완료가 되면 어떻게 해서 이 제품, 서비스를 팔 것인가, 어떻게 알릴 것인가에 대해서 자기만의 계획, 자기만의 플랜을 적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뻔한 이야기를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인터넷을 하겠다, 에스엔에스를 하겠다, 유튜브에 올리겠다, 이런 뻔한 이야기 말고 유튜브에 올리더라도 어떤 내용을 가지고 올리겠다, 에스엔에스라면 어떤 에스엔에스를 쓰겠다, 어떤 내용의 콘텐츠를 올리겠다, 그리고 이것을 알리기 위해서 어떤 마케팅 방법을 쓰겠다라는 내용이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업화 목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예상 매출, 그리고 이 개발한 기술의 점유 비율을 쓰게 됐습니다. 매출은 높을수록 좋죠. 대략적으로 일억이나 이억 정도의 연구개발 지원을 하게 되면은 매출은 십억 이상은 나온다 라고 적어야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점유 비율인데요. 점유 비율이 너무 낮으면 기껏 개발했는데 개발한 기술을 별로 안 써먹네, 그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높지가 않네 라는 인상을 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점유 비율은 일반적으로 초창기에는 이십 퍼센트 전후, 그리고 한 오 년 지나면은 또 다른 기술이 개발되거나 아니면 다른 매출이 증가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오 년 정도 됐을 때는 십 퍼센트 이내, 그래서 이십 퍼센트 정도로 출발을 해서 십 퍼센트 정도 마무리가 되는 걸로 내용을 적어주시면 좋아요. 이 점유 비율을 너무 높게 잡아놓으면 개발이 완료되고 나서 기술료를 낼 때 점유 비율을 기준으로 해서 기술료를 부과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은 기술료를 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해외 마케팅 계획이라든지 고용 계획에 대해서 적게 되어 있는데요. 요즘 정부에서 지원하는 사업에서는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세 가지입니다. 수출할 수 있느냐, 그리고 새로운 매출을 만들어낼 수 있느냐, 그리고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느냐예요. 이 세 가지가 충분히 강조되는 게 좋습니다. 해외, 해외 매출을 발생시키기 위해서 그냥 뭐 전시회 나가겠다 이런 일반적인 얘기뿐만 아니라 내가 이미 확보하고 있는 해외 마케팅 채널, 협력업체들을 구체적으로 적어주는 것이 신뢰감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에 고용 계획에는 반드시 이 기술 개발 인력뿐만 아니라 마케팅이라든지 영업을 위한 신규 인력 채용 계획도 넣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성과를 공유할 수 있는 제도를 수행하겠다라는 걸 넣어주는 게 좋아요. 인센티브 제도라든지 우리 사주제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통해 가지고 이 기술 개발에 참여한 사람들에게 충분한 성과를 나눌 수 있게 해주겠다라는 내용을 넣어주면 좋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신규 채용한 사람들을 과제가 끝나면 자르겠다 하지 말고 과제가 끝나더라도 서비스 인력이라든지 유지 인력으로 계속해서 고용을 유지하겠다라는 내용을 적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열다섯 페이지를 적어서 에스엠테크를 통해서 제출해 주시면 돼요. 이제 남은 이 차, 삼 차, 사 차의 창업성장과제 여러분들께서 일 차에 서류에서 좋은 결과를 얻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이 차, 삼 차 때는 이번 일 차 때 냈던 것들을 이런 측면에서 보완해가지고 다시 잘 작성해서 좋은 결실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창업과 창직의 모든 것 창창티비의 호주일이었습니다.